안녕하세요. 집사파더입니다. 얼마 전에 재미있던 일이 있었습니다. 본당에서 첫 영성체를 준비하면서 아이들 사진 촬영이 있었습니다. 순백의 옷을 입은 아이들과 단체 사진과 개인 촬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때 사진 촬영은 저희 본당 초등부 선생님의 지인께서 도와주셨습니다. 촬영이 모두 끝나고 점심 식사를 하는 자리였습니다. 오랜만에 중식을 시켜 먹는 자리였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중고거래 이야기가 나오면서 당근마켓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마디 거들었죠. 저도 당근거래 많이 해요. 그랬더니 사진 촬영을 도와주신 자매님께서 깜짝 놀라시면서 이러시는 거예요. 신부님이 당근도 하세요? 마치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는 듯이 새로운 사실을 알았다는 듯 깜짝 놀라셨습니다. 그래서 호기롭게 말씀드렸죠. 저 당근 자주 해요. 온도도 사십일 도나 되는데요. 이후에 자매님과 대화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신부님들은 그런 거 안 하시는 줄 알았어요. 자매님께서는 스스로도 모르게 사제에 대한 이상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가 지닌 선입견에 대해서 놀라셨던 것이죠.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생기는 선입견이 있구나. 선입견은 가능성을 배제시킵니다. 그리고 틀에 종속시킵니다. 우리가 성장하려면 섣부른 판단을 경계해야 합니다. 그리고 당근 거래를 하시다가 저를 보신다면 놀라지 마시고 아는 체 해주세요. 하느님께서 교회로 이끄시는 손길일지도 모르니까요.